변혁적 영향을 위한 기술 활용. 기술은 우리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으며 다양한 산업과 조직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중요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변화의 힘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리더십 영역에서 기술은 팀을 이끌고 관리하는 방식을 형성하는 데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술이 리더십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이를 통해 리더는 지리적 경계를 넘어 팀과 연결하고 실시간으로 협업하고 방대한 양의 정보에 즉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기술은 또한 리더들에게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고 작업을 자동화하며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도구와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오늘날 빠르게 변화하고 상호 연결된 세상에서 리더는 기술의 힘을 활용하여 앞서 나가고 혁신적인 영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기술을 수용하는 리더는 그 잠재력을 활용하여 조직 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디지털 도구와 플랫폼을 채택함으로써 리더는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고 협업을 촉진하며 팀 구성원 간의 지식 공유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기술을 통해 리더는 사일로를 허물고 부서 간 협업을 촉진하며 혁신 문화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더십의 기술을 사용하면 더 나은 의사결정이 가능해집니다. 리더는 실시간 데이터와 분석에 액세스하여 정확한 통찰력을 바탕으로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기술은 또한 복잡한 정보를 이해하고 패턴이나 추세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고급 시각화 도구를 제공합니다. 리더는 기술을 활용하여 혁신적인 결과로 이어지는 데이터 기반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리더는 기술만으로는 혁신적인 영향을 미칠 수 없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기술을 리더십 관행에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통합하는 것입니다. 리더는 기술 발전을 따라잡을 뿐만 아니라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필요한 기술도 개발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기술은 더 나은 커뮤니케이션, 협업, 데이터 기반 의사 결정 및 혁신을 가능하게 하여 리더십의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을 수용하고 그 힘을 활용하는 리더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리더십의 복잡성을 헤쳐나갈 수 있는 더 나은 준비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기술의 혁신적인 잠재력을 이해하고 이를 리더십 관행에 통합함으로써 리더는 조직 내에서 기술의 힘을 발휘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변혁적 리더십의 기술과 관련된 주요 이론 및 개념. 혁신적인 리더십 영역에서는 영향력 있는 변화를 주도하기 위해 기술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섹션에서는 기술과 혁신적 영향 사이의 관계를 설명하는 주요 이론과 개념을 자세히 살펴보고 리더에게 기술의 잠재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견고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탐구해야 할 중요한 개념 중 하나는 디지털 기술을 조직의 모든 측면에 통합하여 조직의 운영 및 가치 전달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디지털 혁신입니다. 리더는 기술의 변혁적 힘을 활용하기 위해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자동화, 연결성 등 디지털 변혁의 핵심 요소를 파악해야 합니다. 고려해야 할 또 다른 개념은 파괴적 혁신입니다. 클레이턴 엠. 크리스턴선이 창안한 파괴적 혁신은 더 간단하고 접근하기 쉬운 기술이나 비즈니스 모델이 등장하여 기존 산업을 파괴하는 프로세스를 의미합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는 리더는 혼란을 예측하고 새로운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조직 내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기하급수적 성장은 기술의 영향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론입니다. 기술이 계속해서 기하급수적인 속도로 발전함에 따라 리더들은 업계의 급속한 변화와 기하급수적인 성장의 잠재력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해를 통해 그들은 혁신적인 영향을 위해 기술 발전을 활용하는 전략적 경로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론과 개념을 수용하지 못하는 리더는 경쟁사보다 뒤처지거나 혁신을 위한 귀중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기술이 혁신적인 리더십과 어떻게 교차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통해 리더는 빠르게 진화하는 세계에서 단순한 추종자가 아닌 변화의 동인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러한 핵심 이론과 개념을 숙고하면서 이러한 이론과 개념이 자신의 리더십 관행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디지털 혁신, 파괴적인 혁신, 기하급수적인 성장에 대한 더 깊은 이해가 기술에 대한 접근 방식을 어떻게 형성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통찰력을 리더십 toolkit에 통합함으로써 혁신적인 영향을 위한 기술 활용의 복잡성을 더 잘 탐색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와 사례 연구는 변혁적 리더십에 기술을 성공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한 유명 리더들을 조사함으로써 우리는 기술이 어떻게 중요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습니다. 혁신적인 영향력을 위해 기술의 힘을 활용한 모범적인 리더 중 한 명은 애머잔의 창립자이자 전 씨이오인 제프 비이지오에스입니다. 비이지오에스는 전자상거래의 잠재력을 이해하고 그의 환상적인 기술 사용을 통해 소매 산업을 변화시켰습니다. 애머잔의 온라인 마켓플레이스와 혁신적인 배송 시스템의 도입으로 비이지오에스는 사람들이 쇼핑하는 방식에 혁명을 일으키고 전통적인 오프라인 소매업체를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대담한 비전과 기술의 전략적 사용을 통해 애머잔은 오늘날의 글로벌 전자 상거래 거대 기업이 되었습니다. 기술을 통한 변혁적 리더십의 또 다른 강력한 예는 의료 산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유명한 심장 전문의이자 연구자인 에릭 토팔 박사는 환자 치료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디지털 건강기술의 잠재력을 인식했습니다. 토팔 박사는 웨어러블 장치, 전자건강기록, 원격 진료의 발전을 활용하여 기술이 어떻게 개인화된 의료를 가능하게 하고 환자가 자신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선구적인 작업은 의료 서비스 제공의 패러다임 전환을 위한 길을 열어 환자 결과를 개선하고 의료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사트야 나델라는 회사의 방향과 문화를 재구성하기 위해 기술을 전략적으로 사용함으로써 혁신적인 리더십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나델라의 지도에 따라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및 기타 신기술을 수용하여 소프트웨어 중심 회사에서 기술 중심 플랫폼 제공업체로 전환했습니다. 나델라는 혁신적인 비전과 최첨단 기술에 대한 투자를 통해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쟁 우위를 활성화하고 회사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입지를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개별 리더 외에도 조직이 기술을 활용하여 산업을 변화시킨 방법을 보여주는 수많은 사례 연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는 기술과 지속 가능한 운송수단을 결합하여 전기 자동차 혁명을 주도했습니다. 테슬라는 배터리 혁신, 자율주행 기능 및 통합 에너지 생태계를 우선시하여 자동차 산업을 혁신하고 탄소 중립으로의 전환을 가속화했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사례 연구는 브라이언 체스키, 조 제비어 및 네이선 블레차르츠키가 설립한 에이아이알비엔비입니다. 에이아이알비엔비는 기술의 힘과 공유 경제 개념을 활용하여 여행자를 전 세계의 독특한 숙박시설과 연결함으로써 호텔 산업을 변화시켰습니다. 창립자들은 혁신적인 플랫폼과 사용자 경험에 중점을 두어 기존 호텔 체인을 혁신하고 개인이 호스트이자 기업가가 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실제 사례는 혁신적인 리더가 기술을 활용하여 조직 내에서 포용적이고 탄력적이며 미래 지향적인 팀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우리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생각하고 리더십 여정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기술의 잠재력을 활용하는 방법을 모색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그들의 성공으로부터 배우고 그들의 전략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우리 조직이나 산업의 유사한 접근 방식을 적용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혁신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리더들이 혁신적 영향력을 위한 기술 활용에 구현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전략과 도구. 일. 소개.
이 섹션에서는 리더들이 리더십 실행의 기술을 통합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조직 내에서 혁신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기술 통합. 핵심 전략 중 하나는 업계나 조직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신기술을 적극적으로 찾아 수용하는 것입니다. 최신 기술 발전에 대한 정보를 얻고 컨퍼런스에 참석하고 해당 분야의 전문가와 협력하여 이러한 혁신이 어떻게 혁신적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얻으십시오. 또한 팀이나 조직 내에서 실험과 혁신의 문화를 확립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직원들이 새로운 기술을 시도하고 혁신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혁신적인 솔루션을 탐색하도록 장려하십시오. 위험을 감수하고 실패로부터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십시오. 이는 기술 발전을 촉진하고 의미 있는 변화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삼. 도구 및 자원 활용. 혁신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사용 가능한 도구와 리소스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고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고 팀이나 조직 내에서 협업을 촉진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 플랫폼, 디지털 도구 활용이 포함됩니다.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고 워크플로우를 최적화하고 조직 내 전반적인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기술을 조사하세요. 프로젝트 관리 도구, 데이터 분석 플랫폼, 고객관계 관리 시스템을 채택하여 귀중한 통찰력을 얻고 데이터 기반 결정을 내리세요. 사. 기술 중심 이니셔티브 구현. 기술 중심 이니셔티브를 구현할 때 명확한 비전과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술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특정 영역을 식별하고 이니셔티브를 보다 광범위한 조직 목표에 맞춰 조정하세요. 구현하기 전에 철저한 조사를 수행하고 선택한 기술이 조직의 요구사항 및 역량에 부합하는지 확인하십시오. 규모를 확대하기 전에 새로운 기술의 실행 가능성을 테스트하기 위해 파일럿 프로젝트 또는 소규모 실험을 수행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또한 이러한 이니셔티브의 이점을 팀 구성원, 이해관계자 및 직원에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이러한 기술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이해하고 혁신적인 변화를 주도하는 데 있어 이러한 기술의 가치를 인식할 수 있도록 교육과 지원을 제공합니다. 오. 기술 구현 모범 사례. 기술 중심 이니셔티브의 영향을 극대화하려면 구현 및 지속적인 활용을 위한 모범 사례를 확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기에는 적절한 거버넌스 구조 개발, 데이터 보안 조치 보장, 구현된 기술의 효율성을 정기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다양한 기술을 갖춘 개인을 모아 문제를 해결하고 기술이 제공하는 기회를 활용하는 다기능 팀을 구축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지속적인 학습과 적응의 문화를 조성하여 직원들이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최신 동향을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장려합니다. 결론적으로 리더십 관행의 기술을 구현하려면 최신 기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실험 문화를 채택하고 사용 가능한 도구와 리소스를 활용하고 기술 중심 이니셔티브를 신중하게 구현하고 지속적인 활용을 위한 모범 사례를 수립해야 합니다. 이러한 실용적인 전략을 리더십 접근 방식에 통합함으로써 조직 내에서 혁신적인 영향을 미치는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기평가와 개인적 성장을 위한 성찰 질문과 연습. 일. 현재 리더십 역할에서 기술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까? 잠시 시간을 내어 업무에 기술을 활용하는 방식을 생각해 보세요. 좀 더 적극적이거나 혁신적일 수 있는 영역이 있나요? 조직 내에서 혁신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 기술의 잠재력을 충분히 활용하고 있습니까? 이. 개선 영역 식별 기술 통합을 통해 효율성, 생산성 또는 혁신을 높일 수 있는 리더십 관행의 특정 측면을 고려하십시오. 기술을 사용하여 자동화하거나 간소화할 수 있는 작업이나 프로세스가 있습니까? 디지털 도구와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하여 팀 내 협업과 커뮤니케이션을 향상할 수 있습니까? 삼. 실행계획 개발 이전 단계에서 파악한 개선 영역을 기반으로 리더십 역할에서 기술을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실행 계획을 만듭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단계를 결정합니다. 실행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술 전문 지식을 갖춘 팀원이나 동료의 의견을 구해보세요. 사. 기술적 능력과 지식을 지속적으로 향상하십시오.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리더로서 최신 동향과 발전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업계 컨퍼런스에 참석하고 온라인 강좌나 웹 세미나에 참여하고 조직 내외의 기술 전문가와 협력하여 평생 학습에 전념하십시오. 혁신적인 영향력을 더욱 효과적으로 발휘할 수 있도록 기술적 능력과 지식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찾으세요. 혁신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기술을 활용하려면 지속적인 헌신과 적응 의지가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성장 사고방식을 받아들이고 조직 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촉매제로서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모색하십시오. 현재의 기술 사용을 정기적으로 평가하고 개선이 필요한 영역을 식별하고 실행 계획을 개발함으로써 기술의 힘을 활용하여 혁신적인 영향을 미치는 혁신적인 리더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